소금 이렇게 뜰 적에는 거기 들어가면 안 돼. 막 뜰 적에 저기 하면은 그 언저리가 그냥 뽀얗게 돼가지고 소금이 오질 않아.
이렇게 막 보름 동안 거쳐와서 맨 마지막에 그대로 그냥.
예. 소금 안 질 적에는 절대 들어가면 안 돼.
마지막 결정판에 소금꽃이 필 무렵 섣불리 발이라도 디디면 소금이 오질 않는답니다. 열흘이 넘는 시간 동안의 노고가 결국 허사가 되고 마는 거라는데요. 정말 오묘한 게 자연이죠.
바쁘시죠?
너 저기 저쪽 때문에.
연락을 받고 내내 기다리던 단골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네, 그래서
자, 이거, 이걸 가져가시지 뭐.
소금을 사러 온 건데요.
저 안에서 어디 파느라, 아유, 아주 그냥.
땀 흘려 농사지은 소금이 드디어 제값 받고 나가는 순간
야, 이거 바닥에서 안, 안 묻어날까?
오늘 제법 소금이 나가네요.
갈게. 왜? 아이, 됐, 됐어. 옷 좀만 사면 줘.
아유, 그래도.
소금 농사 짓는다고 인심도 짠 줄 알면 거 섭섭하죠.
아이, 너 미안하잖아, 내가 자꾸.
미, 미안해, 뭐.
개인적으로 사러 오신 거예요?
예.
왜, 왜? 좋아요, 여기가?
먹으려고요. 아, 좋죠.
뭐 식당 하세요?
아니요.
아니,
갖다 놓고서 먹어요.
가정집에?
예.
어떻게 알고 오신 거예요?
아, 여기 잘 알아요.
잘 알아요?
예. 아주 단골인데, 뭐. <laughs>
소금은 원래 신안 소금이 유명하잖아요.
신하뇨?
네.
아, 이거 다 못 되죠.
아,
이거, 이거 없어서 못 팔아요.
아, 잘 안 팔리신다는데 필요가 없다는데.
아이, 안, 안 팔라고, 안 팔라고 그러니까 좀 비싸게 팔라고. <laughs>
우리 또, 농사 지면 이렇게 노나 먹어 또, 또, 가을 되면은 또, 포도도 또 주시고. <laughs>
그렇다고 한 자루를 더 물어주시면 그 손해 아니에요? <laughs> 괜찮아요?
아, 또, 그래. 다 그, 동네 형님들 되고 다 그러니까.
아버지 때에서부터 자리 잡아온 매화리. 올해로 아흔셋인 아버지가 매화리에 터를 잡은 것은 서른세 살 때였다는데요. 강원도 철원이 고향인 아버지는 다른 분들과 마찬가지로 이곳에 피난을 왔다가 염전을 만들어 정착했답니다.
바다 막아가지고 우리가 막아가지고 염종을 만든 거예요. 우리 손으로.
막으면 터지고 막으면 터지고.
어?
한 번에 안, 못 막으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몇 년 걸렸지.
몇 년 막으신 거 아니야, 몇 년.
그래.
예. 막으면 터지고 막으면 터지고 그래서.
저거 흙만 갖다 놓으니까.
맨몸으로 뚝방을 쌓고 갯벌을 일궈 피땀으로 만들어낸 염전. 그 아버지의 염전에서 아들은 지금도 소금을 거둡니다.
삐까번쩍. 남자는 삐까삐까, 여자는 반짝반짝. 알겠죠? 아, 쟤, 쟤는 꼭 저래, 순놈. 얘가 순놈이거든요?
오른쪽에가요?
네, 좀 크죠, 얘가.
그 개 종류는 뭐예요?
진돗개예요.
아, 진돗개.
친구가 분양해줬는데 잘 키워야 되는데 친구가 절대 잡아먹지 말라는 그 <laughs> 제안하에 풀어놓고 키우라고. 다녀왔습니다. 인사드려야지. 태권도 인사, 태권도 인사 좀 한번 해드려봐.
안녕하세요. 그냥.
오늘도 소들 먹이랴 논밭 갈아대랴 거기에 아들 삼형제 키우랴 허리가 휘지만 아버지라는 이름 때문에 힘이 난다는 박내진 씨.
아빠 한번 내가 얘기해줘.
어, 좋다, 우연아.
내가 될게.
우연아, 송아지 한번 쓰다듬어. 송아지 쓰다듬어줘. 쓰다듬어줘, 이렇게.
나가자.
이 고된 일도 즐겁기만 합니다.
빠꾸요. 너 우유 짤 거요?
응.
목장 할 거요?
응.
커가지고?
응.
그럼 대학교도 나와야 되는데?
응.
나올 거요?
응.
공부 열심히 하고?
응.
음, 응, 밖에 안 해.
<laughs> 예.
아빠가 하는 일 그대로 같이 계속 하고 싶어요?
예.
음. 왜?
사줘.
뭐를 또 사줘? <laughs> 응?
저 한 마리 사줘. 저 한 마리 사줘.
소 많잖아.
없죠.
왜 없어?
별로 없죠.
네 백구도 저기 있잖아.
그냥 배꼽 하면 없죠. 돈도 없죠.
왜?
그는 아버지의 인생을 닮고 싶어하는 아들이 마냥 기특하고 고맙습니다. 목장 일을 함께하면서 전보다 더 각별해진 부자. 오늘 건초 사료를 주는 일은 호열이의 몫인데요.
그렇게 함께 땀 흘리면서 아버지와 아들은 같은 꿈을 키워갑니다. 태양을 대신해 달빛이 새벽의 어둠을 비추는 시각. 바다를 일구는 염부의 대파질은 칠흑 속에서도 바쁘게 움직입니다.
이게 혼자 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새벽에 안 하면은 안 돼요, 이게. <laughs>
오늘 몇 시간 주무시고 나오신 거예요?
아유, 하루 몇 시간 못 자요, 소리 날 때.